또 바닥에 놔둘게요.
예.
마지막에.
주탱.
장난
<laughs> 사장님 옷도 한바탕 했네. 완전 주탱이.
아유, 아유, 뭐.
이걸로 닦으셔.
내시경 한번 더 봅시다. 이런 거는 자주 보는 게 좋아.
이거 닦으세요. 이걸로 우선 그, 오, 조끼 앞에.
어디요?
아유, 그래도 저 사장님보다 난 양반인데.
야, 이제 앞에 좀 입구도 좀 보이고. 야, 많이 터지 나가 또 있지, 아직도 있지.
아이고, 아직 멀었습니다.
요 앞에 좀 남아있다, 그죠?
예.
아, 중간에, 아, 이건 지금 중간인
어디, 아이고야, 많다. 야.
이게 물 좀 틀어놓고 하면 같이 빠지는 거 아닌가?
정도네, 뭐. 덩어리가 완전 굳어가지고.
엄청 맥혀있네, 아직도.
예. 좀 많은 편이야.
물 틀어도 빠지지도 않겠는데?
아직도 역대급이야.
응.
많은 편이야, 많은 편.
아직도 이제 많이 틀리는데 아직도 붙어있지.
이렇게 붙었어.
많이 털리긴 털렸어.
봐봐, 붙어있고.
아까는 뺑 돌아 다 붙었었는데 지금은 좀
얘 봐, 아니, 얘 봐봐. 이제 좀 커졌는데 아직도, 그지?
응, 커지긴 커지네. 그치.
야, 온 사방에 완전 동굴
멀었다.
제가 진짜 하얀 게 저게 노란 게인가?
다 기름 떨어지게.
다 기름 덩어리.
기름 덩어리요.
원래 PVC는 회색인데
안 보이네.
이게 구멍이 뻥 뚫려야 물 틀어놓고 하면서.
지금은 좀 뚫혔어요. 뚫혔고 아직 끝에는 좀 덜한데 조심하면 지금 기름다.
한참 좀 돌려야 되겠다.
이 집이 배관이 큰가? 좀 큰 걸로 바꿔보자겠다. 큰 거 없지?
아니야. 아까 이걸로도 반 이상은 갈았잖아요.
큰 거. 됐어? 됐어?
한번 해봐요, 그냥.
볼까?
아까 너무 딱딱하니까 안 됐던 거지. 좀 이제 좀 물렁물렁 했겠지?
이거 더 닦아주세요.
여기 사장님 별거 아니라고 우리 불렀는데 와서
아, 별게 아닌 게 아니네. 아까 그 호수만 빼낸다고 해결된 게 아니에요. 보시죠, 그치?
네?
제가, 아니, 아까 똥가리 호수 그것만 빼내서 해결될 게 아니라고요.
네. 아,
보셨죠? 예.
여기 또 신발통인데?
얇게 요게 굳었으면 요거 한 두 번이면 끝나요. 근데 지금 계속 몇 번째나 지금 하고 있잖아요. 정말 두꺼운 거예요, 기름이.
다시 빨아보죠. 자.
참
물 한 번 안 내려요?
힘드네, 힘들어.
이만큼, 아니, 조금, 나 조금. 야, 이쪽에 많이 두껍다.
많이 떨어지네. 야, 워낙 두꺼워가지고 저기 자국 보이지 지금?
이제 반만.
여기서 갈라진다 그지? 그지? 왼쪽으로, 왼쪽으로, 왼쪽으로 들어가는 게 있지.
여기 뭐 하나 있는 것 같은데? 뭐 있죠? 뭐 물 한번 내려보면 어때?
아, 이건 아직 가다가 왼쪽으로 뭐가 있는데 꽉 막혔네.
아니에요? 어떤 구멍인가?
왼쪽으로 나가는 쪽이 막힌 것 같아. 이거는 저쪽에 여도 뭐 있는, 배관이 큰 건가? 제법?
이게 두껍게 서니까 배관 사이즈를 아직 잘 정확하게 모르. 가수로 더 아직 안 좋은데?
배관이 더 갈아야 돼. 엄청
야, 안 되겠다. 저거 좀 바꿔야 될 것 같다.
체인을.
응.
그지?
안 되겠어요.
배관이 이 집이 좀, 이 집도 작은 배관 아니다. 안에는 많이 뚫렸는데.
오.
아, 이봐, 안에 끝에 봐봐.
아니야. 이건 아직도 아니야. 어? 뭐야?
꽉 막히잖아.
여기 왜 이렇게 많아요?
저거 뭐, 저게 뭐예요?
끝쪽에 아까 부하 차는데 거기에 이게.
저 지금 막힌 거예요?
오.
막힌 거야. 끝쪽에 아까 부하 팍팍 찼잖아, 아까.
오.
브레이크, 그 지점이야.
지금 안 뚫렸어요?
어우.
안 뚫렸어요.
안 뚫렸어요. 완전 뚫은 거 아니에요, 지금. 과정이에요, 지금.
응.
하얀 거 두꺼운 거 보이시죠?
이게.
자, 저거 체인 한번 바꿔서 해보자.
큰 걸로 바꿔봐야 될 것 같아요.
큰 건 없고, 저기 코뿔소로.
아,
코뿔소!
코불소 갖고 오셨어?
이거?
왼쪽에. 왼쪽에.
이거요?
예.
응.
여기 두꺼워.
내가 연락하는 날은.
사장님은, 야, 진짜 이 역대급만 전화 주시네. <laughs> 역대급만. 야, 근데 이게 참, 사장님이
아유, 이렇게 안 하면 사람 혼자 다 하시지.
힘들만 해. 지금 전화.
연락 안 하지. 나는.
혼자 다
아니,
<laughs>
하시지.
전화 주신 거 보면은 힘들만 해.
음.
저기 아까 처음에 그걸로 또 되긴 해요. 시간이 많이 걸려요, 근데. 그래서 다른 걸로 좀 교체해갖고 하는 거예요. 좀 센 놈으로.
응.
렌치 볼트.
렌치 아까 저기잖아.
아니, 4개, 볼트 4개만 줘봐요.
여기?
달라붙어 있는 거.
내가 이거 뚫는 장비 싣고 나오면은 그 닭갈비 사장이 엄청 좋아해.
예. 아, <laughs> 일하러 가시니까.
가는 거예요, 가는 거예요.
매직이.
예.
써먹네, 오늘 써먹네.
<laughs>
<laughs>
사장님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, 사장님.
예, 나는 이게 지금 손이 들어가서 좀
네네네.
일단 마시고 하세요.
예.
그래도 마시고 가세요.
줘봐, 따줘봐, 그러면.
지금
안 따져.
이거 보면 미국 갈아 먹는 것 같은데.
어우.
따줘야지, 그걸.
자, 내가 따줄게.
여기.
땄어.
네, 감사합니다.
사장님 이것도 하나 더 따주세요.
500원이야.
아, 네네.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나 500원 벌으려고 그랬는데.
<laughs> 봐봐. 어.
여기 새로 다 벗겼어요.
아, 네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잔 하나 더 줄까요? 아니, 아니.
배터리 다 돼가나?
응.
응? 아까 교체했어요?
내 거, 내 거라고.
배터리. 아. 헷갈렸어. <laughs>
배터리 없는 것 같아.
음. 소리가 좀 이상하긴 했어.
배터리 안 봐봐요. 그 잔량이.
하나밖에 없네.
예.
지금 그 정도로 아니었는데 많이 내가 쓰던 거가 없네.
이게 똑같은 다 됐네. 굽혔어요. 굽혔다고.
굽혔어요? 네. 소리가 달라.
여기 뒤에서 한번 찍어보세요. 이거 뒤에서
네.
굽혔습니다.
에?
굽혔어.
굽혔어요?
소리가 틀려.
아.
굽혀가지고.
아, 아까 끝에서 안 굽히는 거야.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또 물어보네.
그러니까.
아, 이거.
배터리 나간다고 다 나간다.
어, 내가 배터리 교환해야 돼.
어? 뭐? 뭐해?
저쪽에도 많이 막혔네. 그 8, 9m 나갔는데 그게 나가는 게 있어. 와. 1, 2, 3, 4, 5, 7. 8m, 8m.
자, 보자고. 지금 8m 들어갔거든?
응. 이 배관이 이렇게 길어.
여지가 얼마나 많은지. 아, 참, 이렇게 제가 안 되는 거 처음 보네. 완전히 뭐, 입구부터 안에까지 꽉 막혀가지고.
뭘 하나?
한번 빨읍시다.
보이질 않아.
구배도 안 맞네.
응.
내시경 이거 한번 빨자고.
이야, 아직도 덩어리가 꽉 있네.
이제 한쪽에만 붙어 있네. 야, 봐라, 지금.
어.
아까 내가, 아까 내가 스펀지라 가는 거, 이게 다 그 기름 덩어리였어, 이거.
비교되죠? 한쪽은 깨끗하고 한쪽은 아직 붙어 있어.
지금 막 떨어져 나간 데는 깨끗하잖아, 지금.
아직도 남았네?
위에는 막, 요렇게, 보자. 이야.
이거 안 보면은, 아, 끝났어요. 그러고 그냥 가는 거지 뭐.
예, 그렇죠.
그지? 이렇게 되는데, 이렇게. 파이프만 보여야지, 이렇게. 또
이거 덩어리 떨어져 있네.
요 사이로 지나서 뚫힌 거, 요 사이로.
어.
어휴, 아, 좀,
아까 꽉 막힌 게 요 사이로 뚫힌 거야, 지금. 지금 8m 들어갔는데도 잘 안 내려가.
야,
이 배관이 다 막혔다는 거야. 이 층에서부터 내려가는 데까지.
이게 지금 이렇게 깨끗하게 나와야 되는데.
어,
여기가 지금 나가는 쪽이야. 이게 화장실도 만나는 데가 없다.
어.
음,
물 한번 틀어, 화장실에.
물을.
하수구.
화장실 틀어요?
예, 예. 바닥에.
근데 뭐, 8m에서 만나요? 여기 화장실이?
그거는 돌아서 나가니까 그냥 나갈 수 있어.
세면대,
아니, 세면대.
예?
세면대, 세면대.
세면대?
예.
8m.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다섯.
요 새까만 게 있잖아. 샤워하고 내려온 물이 바닥에 깔리는 흙모래 같은 게 있잖아, 이거.
그냥 더 틀어놓으세요.
물 내려오는 소리가.
시간이 걸려, 내려오는데.
8m니까 시간 걸리지.
차야 내려오니까.
저기서는 물 내려오는 소리가 들리는데?
여기 들리지?
응, 들리는데? 근데 물이 왜 안 내려와?
여기는
음.
저기서 나오네. 저기 아닌가?
여기 맞아.
저 안에서 나오네.
그러면 물이 이쪽으로 여긴갑다. 여기네. 여기 나오지?
예.
왼쪽에 나오지, 이게 왼쪽에. 이게.
그러니까 거기서 나오네.
예, 거기 나오네.
야,
그러니까 세면대는 쓰는 데는 지장이 없었는데,
여기 말단이야.
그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네.
여기 떨어지죠? 떨어진 거 보이지?
음,
밑으로.
예,
예, 예,
그게 마지막.
떨어진 거 보이죠?
예.
이까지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.
아,
야, 이게 이 집 배관이 이게 다 막혔던 거예요, 지금.
음,
이렇게 보이는 거야. 지금 여기까지만 잘 뚫으면 되네.
예, 예. 그러니까 이제 세면대에서는 나가는 게 뭐 괜찮았고, 예,
나가지네. 거기서 얼마 안 돼서 밖으로 나가니까. 여기 세면대 나오는데 이게 보이지? 이게 왼쪽에?
음, 음.
이게 보이지, 이게?
음.
예,
보이지? 우리는 아까 이거 막힌 거 다 뚫었는데, 아직 지금 덩어리 많이 묻던데, 거기는 덜 뚫렸어요. 여기서 다 뭐 만나요, 살짝, 그지? 요거. 바닥인가 모르겠어, 바닥. 바닥. 바닥 하수구. 화장실.
1층?
화장실. 화장실 바닥. 이거 떨어져 나간 거예요, 지금 또 이게. 자국 보이죠, 이게? 여기 덜 떨어져 나간 거예요?
예. 여기는 이제 덜 떨어져 나가고.
더 해야 돼. 이게 몇 미터인지 모르겠네.